최근에 어디 다녀오셨었죠?
이번에 그리스와 터키를 갔다 왔는데요. 특별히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지 중에서 루스드라와 더베 그리고 데린쿠유가 아주 인상이 깊었던 것 같습니다. 데린쿠유는 갑바도기아 지역에 있는 지하 동굴 교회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그곳에서 핍박을 받을 때마다 피신하여서 오랜 기간 땅속에서 교회를 만들고 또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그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거기가 너무 눈물이 날 정도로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그 안에서 정말 빛이 없잖아요. 근데 빛 대신 주님만을 보면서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었을까? 막 거기 들어갔는데 그냥 눈물이 나더라고요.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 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했고, 또 어떻게 이 땅에서 이 비행기로 열 몇 시간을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거리를 누군가로 인해서 우리가 복음을 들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정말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바울의 여정이 정말 내 몸에 이렇게 하나하나 쌓여져 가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감동적이었고 너무 좋았습니다.
튀르키예 카파도키아의 평범한 마을 데린쿠유. 이 조용한 지면 아래에는 인류 문명의 경이로움이 깊숙이 숨겨져 있습니다. 깊이 85m, 18층 규모의 거대한 지하도시. 그 어둠 속에 수천 명이 살았고 그 어둠은 오히려 생명을 지켰습니다. 좁은 골목을 걷다 보면 지하 마을로 들어가는 입구가 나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오랜 삶이 고요히 쌓여온 곳. 이 고요함 아래 역사 속 또 다른 삶이 숨죽이며 살아 있었습니다.
밝은 빛을 보지 못하는 대신에 그들의 마음속에는 빛이신 예수님이 존재합니다.
요한복음 1장에 나온 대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 말씀 가운데 빛이 있었으니 사람들의 생명이라. 그 빛, 그 말씀의 빛을 붙들고 이 땅에 모두에게 악인이든 선인이든 가난한 자든 부한 자든 모두에게 아낌없이 공평하게 나누어지던 그 햇빛을 포기한 거예요. 누구 때문에요? 영원한 빛이신 그 영원한 빛을, 더 좋은 빛을 붙들기 위해서.
아이들이 자라는 공간, 매일의 식사, 그리고 고요한 밤의 기도. 모든 일상은 예수님의 빛 아래 있었습니다. 세상의 눈에 감춰졌을지라도 이들의 삶은 하늘 앞에 환히 드러나 있었습니다.
이 시대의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고통과 하나님 이런 아픔과 이런 고난을 감수했지만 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빛이신 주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이곳에서 그 모든 것을 견디고 이겨낸 것을 하나님 우리가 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셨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셨는데 하나님 우리도 주님께 받은 귀한 사명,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되는 사명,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다가 주님이 부르실 때에 주님 앞에 설 수 있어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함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곳
드디어 바뀐가. 와.
우리가 사도행전 2장을 보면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때 그 갑바도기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사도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회심한 이후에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서 고향 땅으로 돌아갔을 때 그들이 이제 신앙을 지키고 있었고 또 교회가 형성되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게 지금 사도 베드로가 편지를 보내고 있는데 그들을 향하여서 뭐라고 말을 했냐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께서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들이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신앙을 지키고 있었던 교회가 바로 갑바도기아 지역에 있었다는 것이고, 특별히 그곳에는 많은 동굴 교회들이 존재하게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루스드라로 가는 길은 그리 화려하지 않습니다. 로마의 주요 도로에서 벗어난 작은 시골길. 사람들의 왕래도 적고 유대인의 회당도 없는 외진 땅. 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런 곳을 기억하십니다.
여기가 이제 제단이겠죠. 그럼 그렇게 되어지면 이게 되게 작은지만 교회죠, 그죠? 이해가 되시죠? 여기 양쪽에도 이제 또 파서 글 같은 거 남겨놓은 게 있어요.
특별히 루스드라에는 사도 바울의 1차 전도 여행과 2차 전도 여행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사건들이 있었던 곳입니다.
이곳 루스드라에서 바울과 바나바는 평생 걷지 못했던 남자를 치유했습니다. 사람들은 놀라고 두려워했으며 그들을 신이라고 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루스드라 성 사람들이 바울을 헤르메스로, 그리고 바나바는 제우스로 여기면서 그들에게 제사를 하려고 했던 그러한 소동이 있었던 곳입니다.
복음을 거부한 유대인들이 사람들을 선동했고 바울을 향해 돌을 던져 쓰러지게 했습니다. 모두 바울이 죽은 줄로만 알았지만 하나님은 바울을 다시 일어나게 하셨고 다음 날 다른 도시로 떠나게 했습니다.
그리고 루스드라는 2차 전도 여행 때에는 디모데라는 제자를 얻게 되는 곳입니다. 디모데는 원래는 더베 사람입니다.
바울은 그를 처음 보았을 때 단순한 청년이 아닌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복음의 불을 이어받을 신실한 제자의 모습으로.
사도 바울이 다시 2차 전도 여행을 하러 루스드라 들어왔을 때 디모데는 이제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까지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던 그러한 교회의 중요한 형제로 성장해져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2차 전도 여행 때 바울 일행이 디모데를 자신의 동역자로 픽업을 하게 되죠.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1차 전도 여행 때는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마가가 시작을 했잖아요. 그런데 2차 전도 여행에서는 지금 바울과 신라 그리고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를 만나서 teammate의 구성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것은 앞으로 있게 되어질 성령님께서 사도 바울 일행을 마게도니아로 이끄시기 위한 준비를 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라와 디모데 모두 이중 언어자이고 또한 헬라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기도를 한번 심고 그 다음에 또 내려가서 또 다 같이 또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깥 세상을 나오지도 못하고 거기서 그 믿음 하나 가지고 그 살아가는 동안 정말 예수님 한 분만 바라보고 그 믿음으로 거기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다는 게 되게 뭐라 그럴까 놀랍고 약간 좀 어떻게 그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나.
감동이 Jak widzę takie kolekcje, nie śmieję się z tej kolekcji, tylko z filmików, które widziałem kiedyś, wywiad w Wielkiej Brytanii z takim pasjonatem właśnie, który zbierał porcelanę i właśnie też takie większe kubki, mniejsze kubki, porcelanowe.
지금 제 <clears throat> 믿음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또 도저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데 그게 다 주님의 은혜 아니었으면 불가능했을 거라 생각하고 또 저도 그 사람들이 거기서 예수님 한번 붙잡고 살아갔던 그 믿음을 가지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I tam miał specjalnie nawet takie pomieszczenie, tam wiatrak na górze chodził i tak dalej, telewizor I właśnie on mówi, że to jest kolekcja, którą on również kontynuuje, ale odziedziczył od swojego ojca, który odziedziczył.